안녕하세요, 꾸리뚝뚝입니다. 혹시 요즘 부엌에서 뭔가 날아다니는 거 보신 적 있나요? 설거지 다 해놓고 음식물도 버렸는데 어느 틈엔가 싱크대 근처를 슥슥 날아다니는 날파리들. 손으로 잡으려 해도 쏜살같이 도망가고 벌레약을 뿌려도 하루 지나면 또 나타나고 도대체 얘네는 어디서 자꾸 나오는 거야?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특히 요즘처럼 습하고 더운 날씨에는 집안이 벌레에게는 천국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날파리 문제를 뿌리째 해결하는 방법을 하나씩 아주 천천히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날파리는 단순히 날아다니는 불청객이 아닙니다. 청결의 적신호, 위생의 경고등이라고 보셔야 돼요. 왜냐고요? 이 날파리 한 마리가 앉았다가는 음식물은 물론이고 하수구, 쓰레기통, 심지어 화장실 바닥을 돌아다닌 다음 우리 식탁 위, 컵 위에 앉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위생에 좋지 않은 일인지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날파리들이 알을 낳고 부화하고 번식하는 속도가 진짜 상상을 초월한다는 겁니다. 한 마리가 하루에 수백 개의 알을 낳고 단 이틀이면 부화해서 날아다닙니다. 우리가 못 본 사이에 이미 우리 집 어딘가에 작은 날파리 수십 마리가 자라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날파리의 번식지는 어디일까요? 날파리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곳, 예를 들면 음식물 쓰레기통, 과일 껍질 위에서 생긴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날파리가 진짜로 알을 까고 자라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싱크대 하수구 안쪽, 세면대 배수구, 욕실 배관, 주방 바닥 틈새, 배수 트랩, 화분 흙, 특히 습기 찬 화분, 쓰레기통 뚜껑 안쪽, 통바닥 고인 물등입니다. 특히 하수구 안쪽은 날파리들의 브이아이피 호텔이에요. 습기, 온기, 음식물 찌꺼기, 냄새까지 완벽하게 갖춰진 공간이죠. 본격 퇴치법 첫 번째, 하수구 청소. 먼저 바로 싱크대, 화장실 하수구 청소입니다. 눈에 보이는 날파리를 쫓기보다 보이지 않는 알과 유충부터 없애야 뿌리를 제거할 수 있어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뜨거운 물 일 리터를 하수구에 붓고 그 위에 굵은 소금 세네 스푼 플러스 식초 반 컵 섞은 용액을 부어줍니다. 한 시간 정도 그대로 둔 뒤 다시 뜨거운 물로 한 번 더 헹궈주세요. 이렇게 하면 배수구 속 기름기, 유기물 찌꺼기, 날파리 유충이 한꺼번에 정리됩니다. 주의할 점은 플라스틱 배관은 너무 끓는 물보단 뜨겁지만 안전한 온도로 부어주세요. 이 방법은 욕실 배수구, 세면대, 화장실 바닥 배수구에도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본격 퇴치법 두 번째, 화분 흙 점검. 두 번째는 화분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화분 흙 위에 자주 물을 주거나 퇴비로 유기물질을 넣으면 그곳이 바로 날파리 번식지가 됩니다. 해결책은 흙 표면을 완전히 마르게 두세요. 흙 위에 계피가루를 뿌려주면 날파리가 싫어하는 향과 성분 덕분에 접근을 막을 수 있어요. 화분 밑받침 물 고임은 꼭 제거해주세요. 날파리뿐 아니라 모기, 진드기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만약 흙이 이미 심하게 오염됐다면 흙 교체를 고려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본격 퇴치법 세 번째, 날파리 트랩 만들기. 그래도 남아있는 날파리, 집에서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트랩도 함께 준비해보세요. 준비물은 플라스틱 컵, 사과식초 또는 설탕물, 주방세제, 랩, 고무줄, 이쑤시개입니다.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컵에 식초나 설탕물을 삼분의 이 정도 붓고 주방세제를 세네 방울 떨어뜨립니다. 랩을 덮고 고무줄로 고정하고 이쑤시개로 구멍을 대여섯 개 뚫어주세요. 딱 하루만 놔둬보세요. 컵 안에 날파리 수십 마리가 빠져서 못 나옵니다. 특히 부엌 음식물통 근처 창틀 옆에 두면 효과가 가장 좋아요. 날파리 다시 생기지 않게 하는 생활수칙. 마지막으로 예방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 음식물 쓰레기는 매일 버리기. 이. 음식물통은 항상 뚜껑 닫기. 삼. 싱크대 거름망은 하루 한 번 이상 비우기. 사. 과일은 밀폐하거나 냉장 보관. 오. 하수구는 일주일에 한 번 뜨거운 물로 소독하기. 딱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지키면 날파리 걱정 정말 확 줄어듭니다. 이제 날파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날들 끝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한 번만 해두면 적어도 이 주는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 주에 한 번 정도만 관리해주시면 날파리 우리 집엔 안 생겨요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아래 댓글로 질문이나 후기도 꼭 남겨주세요. 저도 해봤어요. 진짜 없어졌어요. 같은 댓글 하나하나가 꾸리뚝뚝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생활정보, 건강하고 안전한 꿀팁, 꿀정보가 뚝뚝 꾸리뚝뚝이었습니다.